어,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 어, 날마다 기막힌 새벽 어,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찾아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의 배부름을 어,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음, 오늘 봉독해 드릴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clears throat> 어, 여호수아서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아멘. 어, 이번에 이렇게 여호수아를 하면서, 어, 제가 새삼스럽게 이제 은혜 받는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기업으로 이렇게 분배할 때 분쟁이 없었다는 거. 그게 그렇게 참 저는 마음에 크게 이제 와 닿았습니다. 그게 생각해 보니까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 시기하고 원망하고 다투고 그러면 내적 갈등이 심해지고 그럴 텐데 전혀 그런 내용이 없는 것을 보고, 어, 제가 많이 감탄하고 있습니다. 어, 우-, 우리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한결 우리의 가정, 어, 우리 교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 요즘 애들 말로 제가 좀 꽂혀 있습니다. 어, 오늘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그 욕심의 문제를 좀 다스리고 완전할 수는 없지만 이런 평화, 이런 분쟁 없는 평화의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존 본능으로 주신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배고픔입니다. 배고픔을 느낀다는 것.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생존하지 못할 겁니다. 배고픈 거, 물 안 마시면 목마른 것, 이게 있어서, 어, 시간 놓치지 않고 먹게 하고 마시게 해서 생명을 이어가게 하는, 어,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고 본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에도 아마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혹 뇌에, 뇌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 뇌에서는요, 뭘 좀 먹어서 배가 부르면 이제 필요한 양이 찼다 싶으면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더 이상 먹지 못하게 하는 브레이크 기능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그게 많이 고장이 나가지고 먹어도 먹어도, 어, 배부른 줄 모르고 계속 먹어댄다면, 어, 이것도 굉장히 위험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장치는 두 가지예요. 먹지 않으면 배고파서 먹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적당히 먹으면 포만감을 주게 하셔서 이제 더 이상 먹지 못하게 브레이크를 거는 것. 어, 이게 생명의 두 장치인데 이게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성경은 죄 삯을 사망이라고 말씀을 해요. 어, 죄 삯은 사망이다. 어, 그런데 그, 어, 죄의 뿌리를 성경은 욕심으로 풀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은, 어, 끝없는 욕심인데요. 이거는요, 어, 이제 다 먹어서 배가 찼는데도 배부른 줄 모르고 계속 먹게 하는 그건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어, 그것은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를 타고 질주하는 것과 같아요. 어, 다 됐는데 더 이상 먹으면 안 되는데 그거를 모르고 계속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고, 어, 그러다가, 어, 비만도 오고, 어, 건강도 잃어버리고 그러다가 사망에 이르는 그런 현상이 우리 삶의 현상이 아닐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어, 그 욕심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을까? 욕심에 브레이크를 단다는 게 참 중요한데요. 우리 삶의 자동차라면 욕심은 그 엑셀레이터와 같아요. 밟을 땐 밟아야죠. 그런데 어, 적정한 시간에 가서는 멈춰 서야 되지 않겠어요? 어, 달리는 자동차만 타면 안 되죠. 멈출 줄 아는 차를 타야죠. 그런데 아, 이게 멈추질 못해서 우리는 다 큰 사고를 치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 욕심이라고 하는 본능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을까? 그래서 적절히 먹고 자족하고 그 다음에 만족하고 더 이상 욕심 안 부리고 그러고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사도 바울이 아, 나는 부한 데도 처할 줄 안다. 비천한 데도 처할 줄 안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써요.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예요. 아, 이젠 배부르다. 아, 이젠 시원하다. 이젠 됐다 하고 자족하니까 만족하니까 욕심이 멈추잖아요. 근데 이게 스스로 만족하다라고 하는 자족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아, 또 바울은 얘기를 할 때 자기가 그 세상의 욕심과 그런데 그것을 버릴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면, 다시 말하면 욕심을 버릴 수 있게 된 것은 가장 고상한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또 산상보훈에도 보면, 어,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배부를 것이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은혜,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배부르다. 배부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세상에 대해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에 대한 욕심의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아, 세상 욕심에 브레이크를 걸지 못하고 그렇게 끝없이 욕심 부리면서 죄까지 지으면서 사망의 폭주를 하고 있을 것, 있는 걸까요? 배가 고파서 그래요. 마셔도 마셔도 해갈이 되지 않는 세상의 것들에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주는 양, 어, 물을 마시면 속에서 솟아나는 생수가 되어 다시는 갈함이 없으리라. 정말 우리를 배부르게 하는 은혜, 하나님, 말씀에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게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의 것으로 우리를 자꾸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배부름을 경험해야 합니다. 은혜의 배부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차고 넘쳐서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그걸 배설물로 여기고 욕심을 끊고 자족하고 만족하여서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고, 그래서 남의 것에 대해서 그다지 욕심 부리지 않고, 광야에서도 살았는데 하나님이 계시면 살 수 있어 하는 것 때문에 여유 있는 넉넉한, 스스로 언제나 만족하고 행복할 줄 아는, 그렇게 되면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기막힌 삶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은 제가 여러분에게 뭔가 돈을 드리지도 못하고 세상의 것을 드리지 못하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 하루하루 읽는 동안에 새삼스러운 은혜를 받고 거기에 배가 불러지면 세상의 욕심에 대한 브레이크가 걸릴 거예요. 여러분 그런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서 삶의 배가 부르고, 삶의 배가 부름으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대해서는 욕심 없는 가난한 마음, 가지고 살아서 나도 천국으로 살고 남도 평화롭게 천국으로 살게 하는 그런 피스메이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 오늘 찬송은 삼백구 장, 삼백구 장 찬송 골라봤습니다. 어, 삼백구 장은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일찍 허락한 귀한 생명수 주여 갈망합니다 하는 것인데요. 어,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은혜 기쁨이 충만할 때 세상 욕심이 줄어들어서 어, 사람들과 평화하고 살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찬송 어, 골라봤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식구들 이 시간 시간을 통하여 말씀과 은혜의 배부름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배부름으로 말미암아 세상 욕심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쓸데없는 지나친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아 자신과도 평화하고 이웃과도 평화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 때문에 분쟁하고 시기하고 다투지 않았던 것과 같은 그런 삶 한번 우리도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요즘 제가 또 좀 목이 조금 쉬어서 아, 여러분 좀 갑갑하셨겠습니다. 아, 그래도 그냥 아, 잘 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clears throat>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아, 또 아, 내일 또 승리하여서 내일 또 뵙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말씀으로 잘 이겨내세요.